이렇게 해서, 어, 마른 토마토를 이용한 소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응용을 해봤습니다. 말린 토마토 소스를 가지고 또 한 가지 제가 응용해 보고 싶은 거는 생선 찜을 할 건데요. 이 위에다 소스를 바르고, 어, 생선 찜을 할 거예요. 저는 오늘 냉동 생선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프레시한 뭐 흰살 생선, 어, 대구나 아니면은 동태 포 뜬 거를 겹겹이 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대구살을 준비했습니다. 어, 흰살 생선이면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소스를 발라서 찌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접어서 이제 찜기에 그대로 찔 거예요. 지금 찜기에서 김이 오른 찜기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지금 쪘어요. 쪄서 국물이 살짝 생겼는데 뭐 국물도 이렇게 빵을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고요. 소금 후추 특별히 저는 하지 않았지만 원하시면 소금 후추까지 하셔서, 어, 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접시에 담아 봤고요. 저는 감자 아, 하고 그린빈을 좀 삶아서 이렇게 곁들였어요. 그래서 이 샐러드하고 드셔도 좋고요. 생선에는 감자가 어울리니까 감자, 어, 곁들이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어, 마른 토마토를 이용한 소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응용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스트는 물 백이십오 그램에, 어, 드라이 이스트 같은 경우는 사 그램 정도, 그 다음에 저는 생 이스트 사용했기 때문에, 음, 십이 그램 정도 넣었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일 그램 정도 지금 섞어준 상태예요. 그리고 오일은 삼십 그램 정도 넣을 거고요. 지금 이스트를 풀어서 이제 반죽에 넣을 건데 지금 소금을 사 그램 정도 넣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손반죽을 손으로 먼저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수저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수저를 이용해서 먼저 섞어준 후에 어느 정도 반죽이 뭉치면 그때 손반죽을 하겠습니다. 오일 삼십 그램, 어, 반죽판에, 작업판에 놓고 하면 좋은데 저는 또 작업판 닦기가 싫어서 볼에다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오 분 정도 계속 반죽을 이렇게 밀어가면서 섞어줄 거예요. 섞어가면서 손반죽을 합니다.
중간에 한 번씩, 중간에 한 번씩 반죽을 이렇게 쭉쭉 늘려서 오므려 주세요. 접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 늘려서 접어주고, 이런 방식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서 윗면에, 어, 랩이나 아니면 뚜껑을 덮어서 발효를 할 거예요. 부피는 두 배 정도. 요즘은 날씨가 따뜻해서 금방 발효가 될 것 같아요. 두, 부피가 두 배 정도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일 차 발효 들어가겠어요. 브리치즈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모짜렐라 치즈 넣으셔도 되는데 이게 좀 더 강렬한 그 풍미와 맛이 있죠. 그래서 뭐 원하시는 치즈 넣으시면 돼요. 치즈는 반죽 백오십 그램 기준에 한 백 그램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지금 반죽이 두 배 정도로 지금 부풀었고요. 이 반죽에 가스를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반죽이 아주 잘 됐어요. 반죽을 밀어서
국가루를 살짝 묻히고 반죽을 넣고 이렇게 준비를 한 후에 한 오 분 정도 두세요. 그래야 이게 잘 밀리거든요. 안 그러면 잘 밀리지가 않아요. 힘만 들고 이렇게 오 분 정도 기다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가 지났고요. 이제 밀어볼게요.
자, 이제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도록 이제 밀었어요. 여기에, 어, 소스를 바르고 그다음에 치즈를 올려보겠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지하고 있는 구하기 쉬운 그런 치즈가루 뿌리시면 돼요. 어, 브리치즈는 좀 얇게 해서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말려, 말렸을 때
두께감을 또 차지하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앞부분 정도만, 앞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정도 부분만 해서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그 넓이로만 치즈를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이거를 말 때는 반죽을 좀 당겨가면서 이렇게 좀 당겨가면서 이렇게 말아줍니다.
아니면 사각팬이나 아니면 둥근 팬 뭐 이런 거에 넣으셔도 되고, 굽는 팬을 원하는 그런 크기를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좀 있는 그런 용기를 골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 더 발효를 할 거예요. 이 차 발효.
백팔십 도 예열 온도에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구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워져 나왔고요. 어, 이거는 따뜻할 때 <clears throat> 먹어야 제일 맛있는데 제가 지금 어떤 상태로 빵이 완성됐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빵은 굉장히 잘 됐어요. 이렇게 잘 됐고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서 아이들 점심 대용으로 포장해서 줘도 되고요. 자, 이제 안은 어떻게 됐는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빵은 지금 자체가 굉장히 발효가 지금 잘 됐고요. 안쪽은 굉장히 폭신하고 부드럽고 제가 뜨거워서 잘 못 만지는데 피자, 그 피자의 그런 또 풍미가 느껴져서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지금 뜨거워서 집지를 못하는데 음, 정말 추천할 만한 그런 레시피입니다. 뜨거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음, 드셔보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음, 마른 토마토 소스를 이용한 음, 빵이었습니다.